오늘 요한복음의 이 짧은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삼위일체의 교리가 성립되는 그 논리를 잠시 엿볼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이 삼위일체 교리를 더 파고 들어가서 그 근원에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신비가 녹아 있습니다. 기독교의 핵심은 결합입니다. 결합. 이 결합을 잊어서는 안 돼요. 핵심이라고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어요. 결합이면 <clears throat> 양쪽이 이렇게 연결된 거죠. 그러면 그것을 연결시켜주는, 예컨대 섬을 육지하고 연결시키려면 다리가 놓아지잖아요. 이 다리는 섬을 육지로 연결시킨과 동시에 본래는 섬이 섬이었는데 섬이 육지가 되게 해버리는 결합이 되게 만드는 것이죠. 이게 기독교 결합의 신비입니다. 예를 들어 우리 인간성과 하느님과 이렇게 딱 다리가 놓여지면서 인간성이 본래는 섬이었는데 새로운 육지가 되는 것과 마찬가지의 어떤 논리로 인간이 어떤 신적인 본성과 깊이 연관이 되는 이 신비가 바로 기독교입니다. 그래서 이 다리를 우리가 건너가면 육지가 되죠. 우리가 어디로 간다고 할 때 그게 천국도 되고, 그러니까 이게 파스카 아니겠어요? 파스카? 홍해 바다를 건넜을 때 그 파스카. 그래서 이 다리를 놓는 자를 우리가 중개자라고 해요. 우리가 개신교에서 흔히 또 중보자라고도 하는데, 이 다리가 중개자가 됩니다. 존재론적인 중개자 혹은 본질론적 중보자라고 해도 되겠네요. 그래서 이 양쪽으로 다리를 놓기 위해서는 이 다리가 다리를 놓는다고 되는 게 아니라 양쪽에 기둥을 세워야 양쪽 끝에 육지하고 섬하고 기둥을 세워야, 말하자면 기둥을 좀 세워야 이 상판을 놓을 수가 있죠. 그러니까 말하자면 인성과 신성에 이게 탁 이게 흔들리지 않는 그 기둥을 이렇게 세워야 됩니다. 제가 이거를 호모우시오스라고 그랬어요. 동일본성. 그래야 다리를 놓죠.
그러니까 신인 그리스도라는 것. 그리고 그 다리가 놓여짐으로 인하여 우리가 하느님의 본질에 우리가 참여하게 되는, 우리가 플라톤의 용어로 participatio, 그러니까 participation 할 수 있는 것. 우리가 기독교에서는 이거를 신인 속성 교환이라고 합니다. 그렇게 표현할 수 있는 거죠. 이 속성이 이제 소위 말하면 교환이 되는 이 가능성이 열려 있는 것. 그래서 기독교를 한마디로 저보고 요약하라고 하면 제가 항상 결합, 결합 혹은 연합이라고 말할 수 있었던 거죠. 언제나 그 결합을 이렇게 생각하시고 오늘 거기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좀 드릴까 합니다. 그리고 이것은 요한복음의 핵심이고 요한복음이 쓰여진 이유이기도 하고 모든 논리에 이 논리가 다 들어있습니다. 우리가 요한복음을 읽다 보면 길게 쭉쭉쭉 늘어지는 내용들이 좀 하는 것이 있지만 사실은 이 내용을 설명한 거죠. 그리고 이 내용은 후대에 많은 그 교리상의 문제가 있을 때 이 요한복음은 많은 문제를 해결해 줍니다. 자, 오늘 예수님께서 이제 거의 마지막 차에 이르러서 이제 조금 곤란한 처지에 놓이게 됐지만 당신은 당신 자신을 더욱더 분명하게 이야기합니다. 분명하게 말씀을 하고 있지만 여전히 우리한테는 분명하지 않고 헷갈리고 무슨 말인지 모르는 것처럼 이렇게 들립니다. 그것은 당신 자신이 이미 신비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제 큰 소리로 드디어 말씀을 하시는데 우리가 좀 믿는다, 나를 믿는 자, 나를 믿는 사람은 나를 믿는 것이 아니라 나를 보내신 분을 믿는 것이라고 이렇게 선언을 하시죠. 이게 무슨 말입니까? 사람들이 자꾸 이게 따지고 들어오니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 거죠. 왜 여러분들은 나를 믿는 것이 두려우시오? 라는 질문이죠. 나를 믿는 게 그렇게 두렵습니까? 내가 하느님이 아닌 것 같아서입니까? 아니면 내가 당신들 눈에 보이는, 그러니까 눈에 보이는 당신과 전혀 다르지 않는 한 인간이어서, 말하자면 내가 사기꾼이어서, 그래서 나를 믿는 것이 두렵습니까? 내가 하는 일들을 보아서는 메시아 같기도 하고 그리스도 같기도 한데 하느님으로부터 파견된 것 같은 것 같은데 명확하지 않으니까 말하자면 어중간해서 나를 믿는 것이 두려우냐라는 그 반문이 담겨 있는 것이죠. 사실 하느님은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영이고 순수한 영이죠. 그런데 당신은 육신을 지닌 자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오늘 당신이 이렇게 당신 자신을 이렇게 설명을 하면서 논리가 그거죠. 당신은 육신을 지닌 하느님이라는 거 아니겠어요? 나를 믿는 것은 나를 보내신 분을 믿는 거예요. 잘 보십시오. 나를 믿는 자는 나를 믿는 것이 아니다. 이게 뭔 말입니까? 나를 믿는 사람은 나를 믿는 것이 아니다. 그리고 나를 믿는 것이 아니라 나를 보내신 분을 믿는 거다. 그러면 이렇게 되는 거죠. 나를 믿는 자는 나를 보내신 분을 믿는 것이다. 그럼 그 중간에 있는, 그러면 나를 믿는 것이 아니라는 말은 뭔 말이죠? 나를 믿는다는 말입니다. 아주 진짜 이게 이 논리의 논리의 장난인데 결국 그 말은 뭐냐면 가운데 말, 우리가 생략한 말, 별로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는 말입니다. 뭐냐면 결국에는 당신을 믿으라는 말입니다. 당신을 믿는 것이 믿어야 되고 믿는 것이 옳다는 이야기죠. 어쨌든 이 요한이 진짜 얼마나 천재적인 논리를 갖추고 있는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두 번째 예를 드는 것이 바로 본다는 겁니다. 우리가 본다는 단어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여기서는 테오레오, 우리가 테오라는 말이 하느님에게라는 말인데 어쨌든 본다는 거죠. 우리가 하느님을 믿는 것처럼. 그리고 우리가 하느님을 믿을 때 어떻게 봅니까? 하느님을 볼 때 어떻게 보죠? 예수님이 하신 말씀은 나를 보는 사람은 나를 보내신 분을 보는 거죠. 이걸 조금 더 생략한 말을 집어넣으면 나를 보는 사람은 나를 보는 것이 아니라 나를 보내신 분을 보는 것이다 라고 말할 수 있겠죠. 그럼 어떻게 될까요? 나를 보는 사람은 나를 보는 게 아니라 나를 보내신 분을 보는데 결국에는 나를 보내신 분을 보려면 나를 보라는 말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결국 논리가 말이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를 통하여 이게 보아야 한다는 거죠. 우리가 그리고 바로 그 다음 설명으로 나는 빛으로 이 세상에 왔다는 거예요. 빛, 포스라는 말인데 이 빛은 신구약 전체를 통틀어서 하느님을 상징하는 하나의 어떤 그 최고의 그, 어, 그거에서 비유가 아니라 하느님을 설명하는 좋은 도구였습니다. 사도 바울은 아예 그냥 밝음이라고 했고요. 밝음 그 자체라고 했고. 그래서 나를 보는 사람은 나를 보내신 분을 보는 거죠. 이게 어째서 우리가 이런 현상이 생길까요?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이 강물을 퍼나르는 사람이 있다고 봐요. 어떤 사람이 강물을 퍼나르면 단지 그 강의 물만을 퍼나르는, 강의 물을 퍼나른 거죠. 그러나 단지 강의 물만을 퍼나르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강물 그 자체를 나르는 겁니다. 정말로 강물의 그 원천을 나르고 있는 거죠. 정말로 강물의 그 본질을, 물이라는 그 강물이라는 본질을 이렇게 날라온 것입니다. 이게 그러니까 예를 들어 예수님의 논리는 그겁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보고 있는 나, 지금 육신을 가진 나, 하느님 완전히 순수한 영인데 육신을 지닌 나를 이렇게 믿는 것은 마치 우리가 어떤 빛을 볼 때 우리가 빛을, 나에게 쏟아지는 빛도 보지만 그 빛이 쏟아지는 그 태양, 그 빛의 원천도 아울러 보는 거 아니에요. 태양을 볼 수 없지만 빛살만 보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태양 그 빛의 원천도 함께 봐요. 물론 본다는 말이 좀 그러긴 한데 마치 강물을 나르는 것처럼요. 그래서 나를 보는 것은 내가 육신을 지닌 자이지만 우리가 좀 멘탈 비전이라 그럴까요? 소위 그 본디 하느님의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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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형상을 이렇게 보는 거와 마찬가지 논리라는 겁니다. 이 본다는 것이요. 그래서 당신이 좋은 예로서 이렇게 빛이라는 예를 이렇게 든 거 아니겠어요? 말하자면 여기서 우리가 소위 말하는 그 consubstance라는 우리가 그 기독교의 그 교리의 가장 중요한 교리의 그 원천이 이제 여기서 소위 말하면 좀 비롯되는 것이죠. 예수님의 말씀은 이런 겁니다. 당신은 아버지 하느님과 아주 매우 가깝다. 매우 가깝다. 매우 가까울 뿐만 아니라 아예 거리가 없다. 차이가 없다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그 다음 말이 그런 거 아니겠어요? 내 말을, 나를 믿는 사람은 어둠 속에 머무르지 않게 하려는 것이고, 내 말을 이렇게, 내 말을 듣는다, 듣지 않는다, 뭐 그런 말까지 나오잖아요. 바로 그것은 무슨 말이냐면, 내 말을 듣는 자는 곧 내가 마음대로 말하는 게 아니라 내 안에서 아버지께서 원하시는 말을 하는 거죠. 아까 처음에 논리하고 똑같은 겁니다. 나는 내가 말을 하는데 내가 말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내가 하는 말은 내가 하고 싶어서 하는 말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아버지의 뜻대로 아버지 말씀을 하기 때문에 내가 말한 게 아니라 아버지의 말씀인데 결국 보면 당신이 하는 이야기 아니겠어요? 논리가 맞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아버지 말을 들으려면 자기 말을 들어야 되는 아주 교묘한. 그래서 예수님 말은 1 플러스 1, 1 플러스 1이에요. 하나 들으면 아버지도 그 안에 다 이렇게 포함된. 그래서 내 말을 듣는 자는 아버지 말씀을 동시에 듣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한번 생각해 봐요. 내 말을 듣는 자는 이제 그 다음에 또 어떤 법정의 논리가 나옵니다. 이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굉장히 복잡합니다. 내 말을, 그래서 그러면 그런 거죠. 이유를 설명하는데 나를 믿는 사람은 누구라도 어둠 속에 머무르지 않게 하려는 것이다. 이게 무슨 말이에요? 누가 내 말을 듣고 그것을 지키지 않는다 해도 당신은 심판하지 않는데요. 왜냐하면 당신은 세상을 심판하러 온 것이 아니라 세상을 구원하기 위해서 왔다는 것이죠. 그러면 내 말을 듣지 않는 자, 내가 심판 안 해요. 나는 심판하지 않고 세상을 구원하러 왔으니까요. 그러면 심판할 능력이 부족해서였을까요? 근데 아버지도 심판 안 하거든요. 아들은 구원을 하죠. 그럼 도대체 누가 심판을 하죠? 이게 이제 재미나는 말입니다. 그래서 당신이 하신 말씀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한 말, 그 말이 뭔 말일까요? 그것은 계속 반복되지만 나는 나 스스로 이 세상에 오지 않고 나를 보내신 분에 의해서 이 세상에 왔거든요. 그리고 내가 한 바로 그 말이 그러니까 당신을 믿는 사람은 어둠 속에 머무르지 않는다 라는 그 말은요, 동시에 나는 세상을 심판하러 온 것이 아니라 세상을 구원하러 왔는데 심판하는 것이 따로 있다는 바로 그 말은 우리가 나중에 어떤 법정에 섰을 때 우리가 고발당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인 겁니다. 고발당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발설된 말, 혹시 생각이 나십니까? 이사야 예언자가 하느님께서 나한테 아주 말솜씨를 줘가지고 정말 자기를 하느님의 말씀을 이렇게 전하게 했다는 거예요. 예레미야는 어때요? 나는 어린아이라서 말 못하는데도 어린아이가 얼마나 말을 잘합니까? 에제키엘서는 어떻습니까? 거의 새로운 영을 받아가지고, 그죠? 마치 뼈들이 춤추는 것처럼, 뼈에 살이 붙는 것처럼 말씀을 선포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한번 생각해봐요. 이 각각의 예언자들이 이스라엘에게 파견되기 전에 무슨 말을 했는지 우리가 지금은 알 수 있지만 이 사람들이 파견되기 전에는 그들이 무슨 말을 했는지 알 수 없죠. 알 수 없다는 걸 인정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말을 듣지 않았다면, 성경을 읽지 않았다면 모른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미 당시, 마찬가지로 이미 반면에 이사야 예언자의 말씀이 선포가 되고 예레미야 이야기가 어른들의 내리를 치고 에제키엘이 그 가슴에 심장을 송곳처럼 뚫고 들어왔을 때에는 이미 그 말은 듣게 된 것이고 알게 된 것이고 이렇게 생각하게 된 것이죠. 그러니까 나는 그 말을 못 들었다라고 말할 수 없게 되는 거죠. 법정에 섰을 때. 마찬가지로 당신은 우리를 심판하러 온 것이 아니다. 참 교묘한 이야기인데, 당신이 이렇게 이런 예언자들의 선포된 말씀에 의해 말씀처럼 내가 한 말이라는 게 바로 이사야 예언자, 에제키엘 예언자를 통해서 발설되어진 그런 말들과 똑같다는 거야. 그러니까 당신은 심판의 주체도 아니에요. 세상을 파괴하는 그런 어떤 주체도 아닌 거죠. 그래서 당신은 당신 자신에 대해서 말하지 않았던 겁니다. 사람들은 당신 자신에 대해서 궁금한데 당신은 당신 자신에 대한 이야기를 하지 않았어요. 왜냐? 아버지의 뜻대로 말을 한다고 해도 사람들이 믿지 않으니까. 아버지의 말씀을 이 예언자처럼 그대로 전해도 그 예언자들의 말을 사실 누가 들었습니까? 아무도 듣지 않았죠. 오히려 고발했죠. 마찬가지로 당신이 그 말을 해도 지금 고발해서 죽이려고 하니까.
그래서 당신이 뱉어진 그 말은 마치 법정에 검찰과 변호사가 서로 대치하는 장면을 연출해냅니다. 한쪽은 고발을 하고 한쪽은 변호를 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리스도가 사람들이 공격하잖아요. 당신은 이게 거짓 예언자다. 그러니까 당신은 하느님으로부터 오지 않았다. 당신은 하느님의 아들이 아니다. 메시아가 아니다. 그리스도가 아니지 않느냐. 라는 측면에서 뱉어진 그 말씀과, 만약에 당신이 하느님으로부터 왔다면, 가말리엘의 이야기처럼 하느님으로부터 왔다면 당신이 뱉어진 그 말은 변호사의 변호 역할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어쨌든 이런 논리가 법적인 논리가 지금 계속 이렇게 희미하게나마 자꾸 이렇게 펼쳐지는데, 바로 이 논리는 나중에 그리스도가 그리스도의 존재의 신비를 설명하는 아주 중요한 그 원천이 됩니다. 그래서 끊임없이 요한은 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당신은 아버지와 너무나 가깝고 아버지와 하나다. 그러는 것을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그렇지만 동시에 우리가 필립비서 2장 7절의 말씀처럼 하느님은 당신 자신을 비우시고 죽기까지, 아니 십자가에 못 박혀 죽기까지 이렇게 순종하시지 않았습니까? 여기서 순종이란 말은 당신 자신을 넘겨줬다는 말이거든요. 그래서 바로 이런 십자가에서 죽는 그리스도였기 때문에 유다인들이 그분을 믿지 못하는 이유가 됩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십자가에 못 박은 게 그분이 하느님인가 아닌가 테스트한 것도 있어요. 하느님이면 안 죽어야 되는데 죽었으니까 좀 이게 실험이라는 게 좀 웃긴데, 당신은 그리스도가 아니라는 마지막 피할 수 없는 마지막 증거가 십자가에 못 박아서 이게 못 박아 보는 겁니다. 그래서 당신이 그리스도가 지금까지 했던 모든 이야기가 다 뻥이라는 거. 당신이 이뤄낸 모든 기적들이 다 뻥이에요. 기독교는 그래요. 기독교는 기적을 이야기하지만 기적주의를 말하지는 않아요. 그런데 그 모든 이적들을 행했으면 하느님의 아들이고 하느님과 굉장히 가까워야 되는데 그렇지 않다는 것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말하자면 유다인들에게 있어서 최고의 걸림돌은 바로 이 결합이었는데, 이 결합은 결코 있을 수 없다.
받아들일 수 없고 용납할 수 없고 절대로 말이 되지 않거니와 웃기는 소리가 된 것이고, 반면 요한은 끊임없이 그것이 본질이고 제일 중요하고 시작이고 마지막이고 핵심이라는 이야기를 지금 계속해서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제가 뭐 어중간하게 설명해서 죄송합니다만 어쨌든 이런 연결고리를 유심히 바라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우리 인간 안에 하느님을 볼 줄 알아야 합니다. 그게 믿음이죠. 또 우리가 행하고 있는 많은 그 사크라멘트, 성사 안에 그리스도의 신비가 있음을 볼 줄 알아야 합니다. 마찬가지로 있을 수 없는 일이지만 그 처참한 십자가 안에 구원의 신비가 들어있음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말씀 안에 은총이 있다는 것을 볼 수 알아야 되죠. 말하자면 예수 그리스도 안에 하느님의 존재, 그리고 하느님의 사랑, 그리고 언제나 당신 아들과 함께하는 그 하느님이 계신다는 것. 바로 그 하느님이 시작부터, 그죠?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출애굽을 하시고 모든 어려움 속에, 고통 속에, 절망 속에 함께 하시고 다시 일으키셨던 바로 그 하느님이 계신다는 것을 우리가 볼 줄 알아야 돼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바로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계신다는 것. 이게 요한이 우리들에게 끊임없이 전해주고자 하는 그 핵심이고요. 그리고 또 이것은 기독교의 핵심이기도 합니다. 전부이기도 하고. 제가 오늘 설명은 좀 어중간하게 했지만 어떤 여기에서 기독교 신비의 모든 것이 뿌리 내리고 줄기가 나오고 가지가 펼쳐지고 꽃이 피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 계신 하느님, 그리고 바로 그 결과로 우리 안에 계신 하느님, 나와 함께하는 그리스도, 내 안에 그리스도, 그리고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 자신을 항상 이렇게 좀 생각하면서 뭐 좀 어중간했지만 어쨌든 그 결합의 그 신비를 통해서 이 구원이 이루어졌다는 것을 우리가 한번 깊이 좀 이렇게 항상 잊지 말고 항상 이렇게 가슴에 이렇게 간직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거를 딱, 그 핵심 키를 딱 들고 앞으로 그 기독교의 다른 모든 신비를 이렇게 한번 파고 들어가 보십시오. 다 열립니다. 예. 자, 그러면 봉헌할까요?